어떤 기준으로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나요?
첫 번째요, 두 번째요. <laughs> 사인을 해줘요. 그래서 사인을 이렇게 해줬어요.
네.
남편이 잡고 있었는데 사인하다가 남편 양복에 이게 이렇게 사인펜이 같이 간 거야.
네. 네.
또 혼날까봐 아무 말도 안 했어. 아무 말도 안 했어. 시간이 좀 지나서 보니까 세상에 물티슈로 여기를 닦았나 봐.
알고 계셨구나.
아니, 내가 아직 몰랐던 거지. 어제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 뚜껑을 여는데 이 물이 퍽 튀면서 남편 양복에 또 묻은 거야. 근데 딴 데 갔는데 또 물티슈로 닦았더라. 나도 몰라 지금까지. 네, 어쩌면 시간이 지났어.
예.
자기야, 나 그 사인펜 이렇게 거가지고 자기 이거 내가 붙인 거야. 그럴 때 알고 있었어. 하면 감동인 거지.
아.
감동인 거지.
근데 이 방송을 보시면은 본인이 쏟았다 <laughs> 난리 날 것 같아요.
난리 날 거야, 난리 날
이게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거야.
거야. 그렇다고 다들 두 번 할 필요는 없어요.
아.
처음을 잘해야, 처음을.